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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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 안녕하세요, 빠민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헬테이커라고 지금 현재 국내 그리고 해외에서도 엄청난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무료 게임입니다. 스팀에서 지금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고요. 위대한 파리, 벨제붑, 반갑네 인간이여. 나를 괘념치 말게. 그저 오랜 친구 벨. 나 파리랑 친구하기 싫은데. 챕터 선택, 나가기, 새 게임, 새 게임이겠죠? 아, 이게 지금까지 앞에 그거였어? 오케이, 확인. 또 헬테이커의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재미있군. 혹시 해설자가 필요하진 않은가? 허락해준다면 설명충이네. 그치? 저 파리맨이 설명충이야. 어느 날 당신은 악마들로 가득 찬 하렘을 꿈꾸고 일어났네. 내가 저 아저씨예요? 하지만 결코 이루기 쉽지 않은 꿈이지. 어쩌면 내 목숨을 앗아갈지도 모르고. 악마 하렘이 달렸다면 그 어떤 대가라도 싸지. 그리하여 당신은 지옥으로 모험을 떠났네. 그러니까 주인공 아저씨가 죽고 싶어서 환장을 했구나. 됐다. 빰, 빠빠빠빰, 빠빠빰. 이거 되게 게임 귀엽다. 내가 저기 밑에 있는 악마한테 가면 되는 거잖아, 그치? 마우스가 아닌데? 어? 아하, 발로 차서 밀어내는 거구나. 그러면은 없앨 수도 있네요. 안 되는데? 야, 안 돼. 재시작. 나 방금 지금 실수한 것 같아. 다시 할게요. 여기서 이거구만. 그치? 그 다음에 돌이 안 부서져. 밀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안 되는데? 또 안 돼. 다시! 여기까진 맞는 것 같은데? 뭐가 잘못된 걸까? 이거 차면 똑같잖아, 그치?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렇지. 이지, 이지. 피곤한 악마 판데모니카. 지옥 고객센터의 판데모니카라고 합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우리 집에 가면 알 수 있겠지. 글쎄, 내가 널 도와줘야겠는데? 내가 그니까 이 아저씨가 저 악마를 자기 집으로 꼬셔서 데려가는 게 이 게임의 목적이잖아요. 그쵸? 지옥을 살아서 빠져나갈 수 있으리라 생각한 거야? 꿈도 크셔라. <laughs> 당신의 얼굴을 소나기로 가져가더니 전문가다운 부드러운 동작으로 목을 꺾어버렸다. 그러니까 퍼즐만 한다고 중요한 게 아니네요. 그쵸? 내가 아까 <laughs> 내가 저 악마랑 대화를 하고 선택의 중요성이 있네. 이러면 다시 해야 돼? 죽으면 다시 해야 돼. <laughs> 그러니까 약간 그거네. 퍼즐에다가 미연시 같은 요소를 약간 섞어놨네. 그치? 오케이, 확인. 야, 이거 근데 이 게임 음악이 좋다. 음악이. 이거 봐. 아저씨랑 저 악마랑 둠칫둠칫 하는 거 봐봐. 박자가 딱딱 떨어져. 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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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 시끄러, 시끄러. 엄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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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저 대화 넘기려다가 엔터 두 번 눌렀어. 이거 알겠다. 이 게임이 왜 흥했는지 알겠어. 그치? 간단한 조작 방식의 퍼즐과 아기자기한 그래픽과 게다가 이 게임은 무료야. 그치? 스팀의 무료 게임이야. 이건 잘 될 수밖에 없네. 그림체도 마음에 들고요. 글쎄, 내가 널 도와줘야겠는데? 참 달콤한 제안이에요. 커피를 마시고 싶네요. 피곤해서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아, 피곤하니까 내가 도와줬어야 된다. 오케이. 그러면 얘는 이제 내가 데리고 가는 거예요? 도전과제 달성. 둠테이커. 그 다음 이렇게 갈 수 있나? 됐다. 음란한 악마 모데우스. 너랑 나랑 지금 바로 뭐, 지금 바로 뭐 뽀뽀하려고? 시간 없어. 엄마야. 됐어. <laughs> 불쌍한 댕청이. 악마들이 너를 갈갈이 찢어버릴 텐데 그걸 놓칠 수 없지. 이게 왜 된 거지? 아, 몰라요. 일단 클리어. 왼쪽 길로 가는 게 빠를까요? 왼쪽 길? 여기서 여기요?
됐다. 하나가 남는다. 하나가 남아. 그러면 됐다. 새쌍둥이 악마 케르베로스. 아, 이게 <laughs> 댕댕이 아니에요? 케르베로스는? 인간이야? 진짜 인간이야? 같이 데려가죠. 이거는 내가 뭐 선택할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아, 선택해야 되네. 너무 쉬워서 의심 가는데. 지옥문을 지나기 위해선 인간이 필요해서 그래. 굳이 한 조각일 필요는 없지만 나를 찢어 죽이겠다 그런 건가? 엄마야. 쌍둥이들이 미친 개 마냥 당신에게 달려들었다. 귀여운 강아지 소리와 함께 당신의 심장은 멈췄다. 좋아, 드디어 인간들을 타락시키러 가자. 이번 판은 되게 간단해 보이는, 아, 열쇠를 또 먹어야 되는구나. 그러면 이거였지? 됐다. 지멋대로야. 게임, 그래. 안 될 게 어딨어. 턴제 전략 게임이면 괜찮다. 아니, 지 멋대로야. 한 번은 죽어봐야겠네. 잠깐만, 나중에 후회할 것 같은 기분인데. 사실 하렘 같은 거 때려쳤어. 턴제 전략 게임이나 할 거야. 어우씨, 그 고통을 끝내줄. 야, 내가 비율을 어떻게 맞춰야 되냐? 어? 내가 어느 장단에 맞춰야 돼, 대답을. 빰빰 빠바바바바바밤 빠밤 빠바바바바밤 빠밤 뻥 뻥 뻥 뻥 뻥 뻥 뻥 뻥. 오케이. 아래 거 아니었지? 이거. 잠깐만, 나중에 후회할 것 같은 기분인데. 안 됐지만 그래도 낄 거야. 막을 테면 막아보던가. 완전히 지 멋대로구만. 호기심 많은 천사 아자젤. 하느님 맙소사, 살아있는 인간이 지옥에서 뭘하고 있는 거죠? 흔치 않은 일이네요. 악마를 찾고 있어. 천사를 찾고 있어. 얜 천사잖아. 여기선 찾기 힘들 거예요. 다행히 제가 좋은 곳을 알고 있죠. 자, 손을 잡으세요. 거짓말 때문에 천국에 가리라고 누가 예상이나 했을까? 어? 도전과제 달성. 악마 하렘과는 영영 이별이지만 뭐야? 에? 죽진 않았어. 죽진 않았는데 이게 뭐야? 나 똑같이 안 했어? 뭐야? 빵. 뭐가 틀려? 뭐지? 지금은 된다. 악마를 찾고 있어. 혹시 현대 죄악 관련 논문인가요? 아니면 악마학 같이 하는 게 좋겠어요? 아무튼 악마는 아니었네요. 야, 이거 뭐냐. 이거 어렵다. 뭐가 잘못됐나? 위로 갈 수 있다고? 한 번 더 밀어서. 됐어, 됐어! 됐어! 엄마의 깜짝이야. 끝내주는 악마, 저스티스. 야, 저 퍼즐을 풀었어? 끝내주는데? 그치, 끝내주지? 이거 진짜 오래 걸렸다. 푸느라 손좀 갔지? 하렘에 들어올래? 메뉴에서 그냥 건너뛰었어. 나라도 그랬겠다. 당연히 가지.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새치기를 하는 건 맞았어. 그치? 자, 첫 번째 선택도 맞았어. 그니까 안 죽였겠지? 그니까 일단 이렇게 하고, 커피, 천재 전략 게임과 초콜릿 팬케이크를 제공할 수 있지. 정말 그게 다야? 여기까지 와놓고선 날 고작 팬케이크로 사려고? 내가 팬케이크를 좋아하니 운 좋은 줄 알아라. 오케이. 아니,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네가 팬케이크를 좋아하는지. 무조건 한 번은 죽어봐야 돼요. 설득된 것 같네. 어쩌면 내 하렘이라는 게 재밌을 수도 있겠어. 잠깐만. 왜 일이 모자라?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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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뻥. 됐다. 아, 됐다. 내가 하나를 낭비했나봐. 도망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느냐. 그 짓거리를 해놓고 왜 죽여요? 나한테 질문을 하지도 않았잖아. 이 뭐야? 아, 이거 연출이야? 아, 깜짝 놀랐네. 마치 1000번은 죽은 것 같은 느낌이다. 하지만 불길은 사그라들고 어찌됐든 당신은 아직 살아있는 것 같다. 침입자 녀석, 이제야 찾았다. 넌 아직 죽을 수 없어. 나와 함께 오랜 시간을 보내야 할 거다. 누구인가? 고위 기소관 저지먼트, 죄악의 기계에 시동을 걸어라. 시련을 피할 수는 없다. 뭐야? 어? 달라졌어요. 게임이 달라졌습니다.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죠? 뭐야 저게? 잠깐만요. 저게 뭔데? 아, 피하는 거야? 그런가 봐. 밝아지면은 피해야 돼? 엄마야, 여기 맞나? 어, 맞나 봐. 내가 잘 피하고 있는 건지. 아, 아빠야, 아파요. 뭐, 저 뭐야? 왜요? 갑자기 리듬 게임이 돼버렸어. 어떻게 하는 건데? 아, 이걸 차면 돼? 오케이. 오케이. 간단하네. 침입자야, 죄악의 기계가 마음에 드느냐? 아, 또 해야 돼? 확인. 안 돼, 포기하지 마. 우릴 데리고 나가야지. 그리고 커피도 타주셔야죠. 희망을 버려라. 저 녀석의 운명은 이미 정해졌다. 저지먼트, 이 녀석은 모르고 있겠지만 내 거야. 그냥 내버려 둘 수는 없어. 정숙하라. 이제 진짜 시작이다. 이제 진짜야? 방금은 맛보기 튜토리얼 같은 거고? 아까는 한 대도 안 맞지 않았어? 그때 내가 어떻게 한 거야? 어떻게 안 맞았대? 신기하네. 아, 지금처럼? 안 맞을 순 있네. 엄마야, 피했다. 엄마야, 아이고, 아, 맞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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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네. 엄마야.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나이스. 도망가. 뭐 또 있어? 너를 이곳으로 이끌었던 것들이 사슬이 되어 너를 휘감지. 뭔 소리여? 너의 교만, 탐욕, 그리고 욕정. 내 고통은 스스로 자초한 거다.
즉시 물러날 것을 명한다. 그래, 루시퍼가 대장 아니에요? 아래 4개의 줄이 생명이에요? 에너지가 있었어? 저지먼트. 이거 분명 A 플러스 받을 만한 소재예요. 내가 지옥의 여왕일 텐데 왜 아무도 말귀를 안 쳐들어? 시작부터 가운데야? 그러네. 시작부터 가운데네. 엄마야, 아이고, 야, 야, 저, 아이고, 아니, 집중해, 집중해. 엄마야. 아이고, 피했다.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 피해. 잘했어. 엄마야, 아이고, 안 맞았다. 어우. 야, 에너지 3개다. 에너지 3개야. 얌생이 써. 지금이자. 하나, 세 줄, 한 번 더. 지금에네. 내려와. 오케이. 둘, 지금에네. 오케이, 내려와. 잘했어. 이거야. 오케이, 오케이. 알았다. 하나, 세 줄, 붙어. 지금에네. 다시 올라가고. 그렇지. 얌생이, 얌생이. 하나, 세 줄, 앞으로. 지금에네. 오케이. 뭐야? 또 있어? 진정 사슬을 부수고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으냐. 희망은 실망을, 그리고 실망은 절망을 낳는다. 뭔 헛소리를 하고 자빠졌어. 말린카는 재수도 없지. 기껏 찾은 겜스퍼거 친구가 죽게 생겼네. 내 운수가 이러니 제가 네크로폴리스를 하게 됐어. 차라리 나 혼자 독차지할걸. 그래, 내가 행한 모든 것들을 후회하라. 아, 이것도 잘못 선택하면 아까 그거 다시 해야 되는데요. 해요. 지금에네. 거짓말. 기만으로 너의 운명을 벗어날 수는 없다. 이거 누가 봐도 나 죽이는 대사 아니야? 누가 봐도 나 죽이는 대사 아니야? 어? 됐다! 됐다! 됐어. 넘어갔어. 아직 안 죽였어. 근데 한 번 더. 알아. 그래서 내가 솔직한 거지. 그 손톱도 마음에 들어. 위에. 그래? 그렇다면 고맙다라고 해야겠지? 아, 이것도 죽일 것 같아. 이렇게 해놓고 또 죽일 것 같아. 뭐야? 이제 다시 시련을 시작한다? 죽진 않았어요. 죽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만만하지 않아. 적당히를 모르는 게임이네. 그런 거야? 왼쪽으로 두 번, 다시 두 번. 그치? 쓰잘데기 없는 거 맞아주죠? 또, 쓰잘데기 없는 거 또 맞아줬죠? 여기 빵, 빵, 지금에네. 그렇지.
부쉈네. 오케이. 안전구역. 자, 왼쪽 붙어서 지가맨의 제가맨의 안전구역. 좋았어. 자, 지금 들어가. 여기서 대기, 대기, 들어가서 땅땅땅 땅땅 내려와서 기다려. 옆으로, 위로, 아니고. 야, 이거 어떡하지? 이거 뭐 본능이야? 이게 될까? 해봐. 와우. 일단 가볼게. 지금이죠? 대기. 지금 차야 돼. 오케이. 지금 차야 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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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정한 고통이 시작되기 전에 남길 말이라도 있느냐? 너 또 질문할 거야? 그냥 넘어가면 안 될까? 이런! 후회스럽다. 값싼 아부는 집어치워. 일을 어렵게 만들지 마. 어, 맞았어. 맞았어. 그리고 눈이 참 예쁘잖아. 있잖아. 나도 별로 이러고 싶진 않은데 하지만 이미 계약이 확정됐어. 너의 저주를 막을 수 없다고. 이거 죽인다는 거야? 뭐 살리는 건가? 그래도 됐다, 됐다. 됐지? 된 거지? 운명은 이미 정해졌어. 난 너를 죽이고 넌 뭐야. 하지만 그게 꼭 오늘일 필요는 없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 운 좋은 줄 알고 내 눈앞에서 사라져라. 아우, 다행이다. 뭐야? 왜? 가도 된다고 했잖아. 썩 사라져. 뭐? 너의 하렘에 들어오라고? 웃기지 마라. 고문으로 널 죽이려는 고통의 화신과 한 지붕 아래서 살겠다고? 1번. 와우! 와우! 얘가 끝판왕이었어? 어? 저 양쪽에 쟤네들 원래 안 나오지 않았어요? 뭐, 진심이야? 됐어, 됐어. 빰빰빰빰. 뭐야, 또 있어? 이미 제대로 된 의뢰랑 거리가 먼 마당에 더 막 나가지 못할 것도 없겠어. 됐다. 뾰로롱. 뾰로롱. 그리하여 당신의 여정은 끝이 났다. 악마들을 지옥에서 무사히 데려왔다. 그리고 헬테이커라고 알려지게 됐지. 다 날 따라서 온 거야? 하지만 쉽지 않은 삶일 터이다. 분명, 분명 짧고 또 고난으로 가득하리.
하지만 어떻게 살아가든 삶이란 고달픈 법. 그러니 그 순간만큼은 즐기는 게 낫겠지. 저 어깨에 칼 맞았는데요. 아, 이게 엔딩이야? 이제 우리 집에 아까 데리고 온 악마들이 다 같이 산다? 빰, 빰. 움직일 수 있는데요? 마지막에 뭐 대화 같은 거 하면서 끝나나? 루시퍼, 팬케이크 한 판 더 완성이다. 봐, 이게 팬케이크를 되게 좋아하나봐. 그리고 참 맛있어. 도와줘서 고마워. 새삼스럽게 별것도 아니었어. 그나저나 참 너가 어떻게 매번 얇게 구워내는지 아직도 모르겠어. 어떻게 팬케이크를 그렇게 공중으로 올려 뒤집는지도 궁금하고 무슨 마법이라도 쓰는 것 같아. 경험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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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시겠어? 애들한테 팬케이크나 나누어줘. 내가? 팬케이크. 로맨틱 코미디를 읽어? 로맨스란 걸 듣도 보도 못했어. 여지껏 본 것 중 제일 변태적이야. 어쩌면 내가 잘못 살아온 게 아닐까? 데이트라도 갈까? 그러면 아, 하나하나 다 말 걸면 게임 끝나는 거야? 팬케이크. 궁금한 게 있는데 말이야. 애들 말로는 너가 선글라스 절대 안 벗는다던데 왜 그래? 나도 너한테 똑같이 묻고 싶은데. 아, 눈이 멀었어? 그러면 너는? 언젠가 다음에. 왜 말을 못해요? 표정이 되게 당황해하는데? 가학적인 악마래. 여과도 잘했고 이대로만 한다면 손가락 멀쩡할 날까지 살아있겠네. 그렇지만 망치고 싶으면 마음대로 해. 동네 병원이 꽤 용한 것 같던데. 다음 건 5시 15분에 더블 에스프레소. 아, 시간 맞춰서 타드려야 돼? 할만한 신작 턴제 게임 찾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 무슨 나오는 것들이 죄다 대충 찍어낸 후속작이나 표절작 투성이야. 그래도 난 할 것 같더라. 참 거지 같게도 나도 그렇긴 해. 술이 꽤 필요하겠지만. 내가 이렇게 많이 데려왔어? 불 좀 썼으면 하는데. 실내에선 금연이야. 나 완전 나쁜 여자인데. 벌을 즐기는 거 아니야? 이게 엔딩이야? 아까 천사도 있네. 제가 얼마 동안 있었죠? 몇 주 정도. 참 오랫동안 지낸 것 같아요. 내가 본 것들, 내가 한 것들. 이걸로 획기적인 논문을 쓸 수는 있겠지만 아무도 안 믿겠죠? 너무 초현실적이에요.
오늘 연구를 같이 하실래요? 팬케이크나 좀 먹어. 망했어. 이웃집에 사고 쳤어. 뭘 했길래? 경찰은 문 앞에 왜 와? <laughs> 경찰이 와 있어? 왜 말을 안 해? 저 경찰차 있네 진짜. 이거 아까부터 있었어? 나 경찰차 이제 봤는데? 내가 신경을 안 써서 그랬나? 팬케이크. 침입자가 우리의 영역을 침범하려고 한다. 내가 처리할까? 그럴 필요 없어. 내가 할게. 경찰한테 가면 끝나는 거예요? 경찰입니다. 안에 계신 거 압니다. 빨리 문 여십시오. 뭐 이게 다야? 자, 일단 열어줄게요. 진행이 안 되니까. 팬케이크라도 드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몇 가지 물어볼 게 있습니다. 그리하여 헬테이커의 이야기는 끝이 났지. 아, 이렇게 그냥 엔딩이야? 오랜 친구 베엘제붑이 들려주었다네. 나도. 어허. 사실 불쾌하고 혐오스러운 이야기지. 불쾌한 사람들에 대한 불쾌한 이야기. 늙은 파리와 함께 해줘서 고마웠네. 다음에 The End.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플레이해봤던 헬테이커, 뭐 숨겨진 엔딩 같은 게 또 따로 있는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뭐 게임 괜찮네요. 퍼즐 요소도 있고 약간 RPG적인 요소도 있고 리듬 게임 같기도 하고요. 저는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뭐 아무튼 헬테이커 여기까지 잘 봤고요. 잘 봤습니다.